안녕하세요. 이번 달 국내 주식형 한투펀드 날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8월 국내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와 경기 둔화 우려가 맞물리며 변동성이 확대됐습니다. 반도체, 2차 전지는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AI 수요로 맑은 흐름을 이어갔지만 내수 전통 제조업은 경기 둔화 영향으로 비가 오는 날씨를 보였습니다. 한국투자 지배구조 주주환원 펀드는 시장 변동성 속에서 리스크 관리에 집중했습니다. 자동차, 은행, 제약, 바이오 같은 종목은 늘리고 증권보험은 비중을 줄이며 안정적인 날씨 흐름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한국투자 중소밸류 펀드는 중소형 가치주와 주주환원 기업에 중점을 두는 것이 특징인데요. 궂은 날씨에도 준비되는 우산처럼 안정성을 추구하는 방어적 운용 전략을 이어나갑니다. 다가오는 9월 시장은 대체로 맑음이 예상되지만 인플레이션과 정책 불확실성이라는 소나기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국내 주식형 한투펀드는 순유동자산과 수익성을 모두 갖춘 기업들 중 주주들의 주당 가치를 높이는 종목을 앞으로도 발굴해갈 계획입니다. 이상 한투펀드 날씨였습니다.